신민아 선배님 좋아하고요. 계속 생각나는데 <laughs> 얘기 안 해야겠다.
신민아 씨의 특급 내조가 알려지며 여전히 예쁜 사랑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증명했는데요. 두 사람 잘 맞는 거 맞죠?
신민아 씨가 생각보다 아주 지혜롭게 남편을 잘 보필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때로는 아내처럼, 때로는 여동생처럼, 때로는 누나처럼 아주 옆에서 잘 가는 길도 잘 알려주고 서로 타협점을 잘 찾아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.
김우빈 씨에게 최고의 배우자감이라는 신민아 씨. 두 사람의 사랑 결혼까지 이대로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. 초특급 한류스타 커플로 일과 사랑을 모두 잡으며 꾸준히 주가 상승 중인 이민호 수지 커플. 다만 활발히 활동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데요.
이민호 씨는 당분간 일에 더 전념해야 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어요. 지금보다 훨씬 더 경제적인 활동도 넓어질 거고요. 수지 씨도 지금 딱 고를 때거든요. 서로 좋은 미래를 보기 위해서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마음을 조금 비워두셔야 되지 않을까.
최고의 궁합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에서부터 언제나 서로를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모두 예쁜 사랑하길 바랍니다.